문제를 풀어볼게요. 다음 중 가장 큰 수는이라고 했는데, 이거 좀 핸드폰 많이 흔들릴 것 같은데 일단은 조금 감안해 주시고요. 1번은 6의 40제곱, 25의 20, 36의 19, 576의 10, 125의 13제곱이네요. 다 달라요, 숫자가. 자, 그런데 6은 2하고 3으로 이루어져 있죠. 25는 5 곱하기 5로 이루어져 있죠. 자, 이렇게 일단은 소인수 분해를 해가지고 숫자를 조금 변형을 시켜볼게요. 1번은 6이니까 2 곱하기 3의 40제곱이라고 볼 수도 있네요. 그러니까 2가 40개, 3이 40개씩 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 숫자 안에. 2번 일단 스킵하고 36번하고 비교해 볼게요. 36번이 아니라 3번하고 비교해 볼게요. 36은 6 곱하기 6이고 6은 2하고 3, 2하고 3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각각 2가 2개, 3이 2개씩 있는 거고 밖에 19개가 있으니까 그럼 2의 제곱에 밖에 19 곱하기 3의 제곱에다가 밖에 19가 있는 거예요. 19제곱이. 요럴 경우는 어떡하죠? 자, 여러분 여기서 잠깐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X의 a제곱 더하기 x의 b제곱이 있을 때는 x의 a 더하기 b, x가 a 괄호하고 밖에 b제곱이 있을 때에는 a하고 b하고 더한다는 거, 곱한다는 거. 자, 간단한 숫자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2의 제곱 곱하기, 아니 잠깐만, 여러분 여기 곱하기예요? 다 한번 더 깨가지고 <laughs> 2의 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일 경우에는요, 2 곱하기 2가 이게 2의 제곱이잖아요. 그 다음에 2 곱하기 2 곱하기 2 하면은 2의 세제곱이죠. 합하면 2가 5개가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요, 이렇게 생긴 거 한번 해볼게요. 2의 제곱에 만약에 세제곱이면 2의 제곱이 3개 있다는 뜻이에요. 세제곱이면. 그러면 2개, 2개, 2개 해서 6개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문제 전체 한번 다시 보여주고 둘이 곱할 거예요. 19 곱하기 2, 2, 9, 18, 2, 1은 2, 38.
자, 3번은요. 36의 19제곱은요. 2가 38개, 3이 38개겠네요. 근데 여기는 1번은 2가 40개, 3이 40개니까 어쨌든 1번보다 3번은 작겠다. 그럼 일단 3번 탈락. 576도 저거 초점 잘 맞춰 카메라야. 자, 576도 한번 해볼게요. 4번. 여기는 풀이. 576을 일단 2로 해보자. 2는 4. 바로 안 되면은 옆에다 나눗셈 써서 하셔도 돼요. 2, 2는 4, 17, 2, 8에 16, 16, 2, 8에 16, 0이죠? 288. 2로 또 나누면 2, 4, 4. 2로 또 나누면 122. 맞나요? 잠깐만. 뭐가 좀 이상한데. 2는 4, 2, 8에 16. 잠깐만. 어머, 이게 144인데. 아, 참 덜겠다. 큰일 났다. 자, 144고요. 자, 요거는 또 144를 또 2로 나누면 2, 7에 14, 4, 2는 4, 72가 되죠. 2로 나누면 72는 또 하지 뭐. 72 나누기 2, 2, 3은 6, 12, 2, 6, 12. 여러분 제가 방금 일어났어요. <laughs> 36이고요. 2, 1은 2, 2, 8에 16. 이것도 나눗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보셔도 돼요. 2, 1은 2, 2, 8에 16. 맞죠? 2, 9, 18, 3, 3. 그럼 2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576은 2가 6개, 그 다음에 3이 2개네. 여기 밖에 10이 있네. 2가 60개, 3이 20개 있는 거네요. 1번하고 좀 비교하기가 좀 애매하긴 하다. 일단 패스. 자, 얘네 둘이 한번 비교해 볼게요. 125 안에는 5, 20, 5, 25. 이것도 나눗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셔도 돼요. 5, 20, 25, 5, 25. 맞죠? <laughs> 그 다음에 5로 또 나누면 5가 3개가 있어요. 5가 3개가 있고 밖에 13개가 있으니까 둘이 곱해주면 5가 39개. 그러면은 여기는 5가 2개인데 밖에 20이 있으니까 얘는 5가 40개. 네가 졌다.
오케이. 아, 그러면은 여기서 보자. 576은 자, 얘는 2가 40개 곱하기 3이 40개. 6으로 다시 바꿔볼까요? 6의 40제곱이고요. 얘네들은 그럼 2하고 3이 한 쌍을 이루는 게 20개 있는 거고 끝에 2가 40개가 있는 거네. 그럼 서로 공통인 부분을 떼어나면 오, 쓸데가 없다. 반 접을게요. 자, 1번은 6이 40개고 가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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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1번은 6이 40개인 거고 4번은 6이 20개에다가 2가 40개가 있는 건데 그러면은 서로 비교를 위해서 6, 20개, 20개씩 털읍시다. 난 6이 그럼 20개 남는다? 그럼 난 2가 40개 남는다? 6이 20개냐? 2가 40개냐? 누가 이길까요? 지금 1번하고 4번의 대결입니다. 아, 이거를 어떻게 비교하면 좋을까? 아! 이거를 2의 제곱에 20개로 만들어가지고요. 4의 20제곱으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하면 둘 다 20이 되네요. 6이 20개 있는 거랑 4가 20개 있는 거랑 누가 더 크겠습니까? 이게 더 낫겠죠? 네. 1번 이겼어. 네가 4번을 이겼어. 4번도 탈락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1번과 4번 대결입니다. 1번은 아, 자꾸 초점을 못 맞추고 그러니 내가 왔다 갔다 해도 네가 초점을 잘 맞춰야지 카메라야. 약정이 남아서 참는다. 자, 1번은요 6이 40개였고요. 2번은 아까 와, 이거 끝났다. 5가 40개네. 6이 40개 있는 거랑 5가 40개 있는 거랑 6이 40개 있는 게 더 크지. 그러면 2번도 탈락. 정답은 1번. <laughs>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네.